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드디어 우크라이나군이 지난날의 설욕을 갚아주기 위한 화끈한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은 많은 이들이 예상했던 남부전선의 헤르손이 아닌 돈바스 여러 지역과 자포리자 주였는데요. 아무래도 러시아군은 절대로 헤르손 지역을 잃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 러시아군은 동부전선을 완전히 포기한 것 같다는 분석이 미국의 전쟁연구소 ISW에 의해 나오고 있으며 이곳에서 빠져나간 러시아군 전력이 모두 헤르손으로 집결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는데요. 지난번 9개 대대 전술단 전력이 모여들고 있다는 소식을 알려드린 후로도 계속 러시아군 전력이 증강되어 현재는 헤르손 전선에 무려 30개 대대 전술단 전력이 투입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전이었다면 엄청나게 심각한 위협으로 보였을 이런 규모의 러시아군 상태가 현재 알고 보면 말이 아니며 지난번에 예상했던 대로 이들이 빠져나온 자포리자주, 돈바스 전역을 향한 우크라이나군의 맹공이 먼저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특히 자포리자주에서 우크라이나군의 활약이 대단한데 지금의 기세를 보아 조만간 자포리자주가 우크라이나군에 완전히 탈환될 수도 있을 듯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될 경우 마치 한국전쟁 당시 인천 상륙작전에서 그랬던 것처럼 남부전선에서부터 돈바스 전역에 이르는 러시아군의 허리를 끊고 크림반도 및 헤르손 전역의 러시아군까지 본토로부터 완전히 고립시킬 수 있게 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자세한 사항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헤르손에는 무려 러시아군 30개 대대 전술단에 달하는 병력이 모여들고 있지만 이들에 대한 평가는 어째 예전과는 크게 다릅니다. 워싱턴 현지 시각 8월 1일 미국의 전쟁연구소 ISW는 저녁에 있었던 정례 브리핑을 통해 러시아군이 남부전선의 방어선을 강화하기 위해 돈바스 지역에서 대규모의 병력을 빼내 투입시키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이 때문에 한동안 러시아군은 돈바스 지역에서 제대로 된 군사작전을 수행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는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ISW가 분석한 바에 따르면 러시아가 이미 점령한 지역을 포기하면서까지 헤르손을 지키려 과도한 병력을 투입하고 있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라고 전했는데요. 러시아군은 남부전선의 헤르손이 우크라이나군에 의해 탈환될 경우 시계 반대 방향으로 쭉 돌며 공격해오는 우크라이나군의 반격에 의해 자포리자주는 물론 돈바스 전선까지 위협받게 될 것이라 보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크라이나군은 현재 거대한 규모의 망치와 모루 전술을 구사하고 있으며 최근까지 러시아군과 격렬하게 싸웠던 슬로비안스크와 세베르스크 지역의 우크라이나군이 그저 러시아군의 주의를 끌고 붙잡아 놓기 위한 모루 역할을 하고 있었을 뿐 망치 역할, 즉 진짜 주 공세를 벌이는 병력은 남부전선의 우크라이나군이라는 것을 러시아군이 뒤늦게 이제서야 깨닫고 최대한 많은 전력을 집결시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군의 진짜 주 공세 병력이 배치되어 있는 남부전선으로 모여든 러시아군 30개 대대 전술단 전력 중 16개는 현재 공수군 산하의 공수사단 및 공중강습사단 병력이기에 화력이 크게 부족한 상황인데요. 이마저도 정원을 온전히 채운 부대가 단 하나도 없는 상태이며 평균 정원인 1000명의 60% 미만의 전력만을 억지로 채우고 있는 이들이 태반이라고 합니다. 통상 부대 30% 이상이 손실될 경우 그 부대는 괴멸되었다고 평가하는 편인데 그보다 더한 무려 40% 손실을 기록한 30개 대대 전술단이 모여 있습니다. 이를 감안해 사실상 헤르손 지역에서 러시아군은 괴멸된 것이나 다름없는 허수아비 부대들을 끌어모아 강력한 우크라이나군의 진짜 공세부대에 맞서고 있는 셈인데요. 최근 러시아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헤르손에 집결한 러시아군의 30개 대대 전술단 전력이 3만 5천 명이라고 하지만 이는 어떻게 봐도 사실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우크라이나 당국 또한 러시아 이 같은 발표는 서류상의 숫자일 뿐 실제 전력은 지칠 대로 지쳐있는 2만여 명의 병력, 그리고 크게 낙후되어 전투력이 떨어지는 장비들 뿐이라 분석하고 있는데요. 최근 우크라이나 상황을 전하는 OSINT 전문가들이 파악한 바에 의하면 이제 러시아군의 기갑 장비 중 T-72B3 전차나 T-80BVM 전차, T-90 계열의 전차들은 거의 찾아볼 수 없고 기껏해야 T-72 전차의 초기형에 1960년대에나 생산되었던 2세대 전차 T-62 전차들 뿐이라고 하는데요. 반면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군에게서 노획한 적지 않은 수의 T-80BVM 전차를 운용해본 결과 T-64 전차보다 훨씬 뛰어난 전력으로 치고 빠지는 것이 가능하다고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으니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헤르손의 우크라이나 공세부대가 공세를 취할 듯한 움직임만 보일 경우 계속해서 더 많은 러시아군 병력을 헤르손으로 집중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증명하듯 OSINT 정보통들은 우크라이나군이 또 한 번 헤르손으로 러시아군을 유인하는 전략을 쓸 것이라 추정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할수록 상대적으로 돈바스 지역과 자포리자 등 다른 지역에 위험해질 수 있는데 예상대로 이미 이 지역들에 대한 우크라이나군의 대반격이 각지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현지 시각 8월 2일 여러 러시아 OSINT 정보통에 의하면 우크라이나군이 헤르손 동쪽에 있는 자포리자 전선에 대규모 기계화 부대로 이뤄진 공세 전력을 동원해 돌파 작전을 벌였다고 하는데요. 러시아군은 반격을 가해 우크라이나군의 진격을 막아내려 했지만 이미 지난 몇 주간의 장거리 포격전에서 우크라이나군에 의해 모두 무너져 내리다시피 한 러시아 포병의 지원을 받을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러시아군은 평야지대에서 말 그대로 우크라이나 기갑부대에 비참하게 당해버린 듯합니다. 이미 우크라이나군은 자포리자 주의 요충지인 폴로이를 탈환하기 직전이라고 하는데요. 러시아군의 주력 부대가 헤르손으로 빠져나간 틈을 노린 우크라이나군의 최정예 부대 제1전차여단과 제53 기계화 여단은 바실리카, 토크마크, 폴로이로 이어지는 전선에 맹공격을 가했습니다. 러시아군은 치안 유지를 위해 남겨진 극소수 병력과 내무군 병력을 동원했지만 이들에게는 전차는 물론 장갑차, 대전차 로켓 등이 너무 부족한 탓에 금세 방어선이 무너져 버렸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응해 러시아군은 도네츠크 지역의 돈바스 반군과 마리우폴 지역에 있던 체첸군 병력을 최대한 동원해 방어선을 재편하기 위해 애를 쓰고 있지만 상황이 워낙 좋지 않습니다. 러시아군은 폴로이를 비롯해 자포리자 주 전체를 잃을 위기에 처해 있는데 이렇게 될 경우 우크라이나군은 헤르손 전선의 러시아군과 돈바스 전선 러시아군 사이의 교통로를 완전히 차단해버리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이렇게 될 경우 이제는 헤르손 전선의 러시아군뿐만 아니라 크림반도의 러시아군까지 위험해지는데요. 러시아 본토에서 크림반도로 이어지는 케르치 대교를 우크라이나군이 사거리 300km 에이테킴스 전술탄도 미사일과 같은 강력한 무기를 동원해 끊어버릴 경우 헤르손과 크림반도 전체의 러시아군은 보급을 받지 못한 채 말라 죽게 될 전망입니다. 자포리자주의 동쪽에 있는 도네츠크주, 루한스크주라고 해서 상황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우크라이나군은 동부전선에서도 반격의 불씨를 더욱 넓혀갈 것으로 예상되며 이미 지난 몇 주간 러시아군의 탄약고와 보급시설에 대한 극심한 피해를 누적시켜왔기 때문인데요. 이 지역에서도 러시아군의 대다수 병력이 빠져나가 헤르손에 배치된 만큼 아직 병력과 막강한 장비가 넘쳐나는 우크라이나군이 빈집털이 공세를 감행한다면 러시아군은 이를 막아내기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OSINT 정보들에 의하면 현재 러시아군의 보급 상황은 그야말로 이보다 더 최악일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보급 부대들은 군에서 지급받은 무전기가 먹통이라 운전병들이 자비를 들여 따로 무전기와 라디오를 구매해서 조금이나마 생존 가능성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전선의 보병대들의 경우 이것조차 없어서 전령으로 명령체계를 유지할 지경이라고 하는데요. 러시아 보급부대들이 전선에 보급 물자를 전달하고 러시아 본토로 돌아갈 경우 우크라이나군은 이를 귀신같이 알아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같은 루트로 보급을 나올 경우 기다리고 있던 우크라이나군은 화포와 다연장 로켓, 전술탄도 미사일까지 마구 퍼부어버려 끝장을 내는데 현재 러시아군은 도저히 이에 대응할 방법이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오죽하면 러시아군의 보급 여단장이 우크라이나 주민들의 양봉장에서 2200리터에 달하는 꿀을 약탈할 지경이라고 하는데요. 러시아군은 이를 팔아넘겨 확보한 돈으로 민수용 드론 4기를 구매해 사용하고 있는 판국이라고 합니다. 원래 여단 하나당 10개 러시아군 드론이 있어야 하는데 현재 러시아군의 상황은 한 개의 여단에 드론 한 기조차 없어 곤란할 지경이라고 하니 이러고 있는 것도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보급을 받을 수 없게 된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주민들에 대한 약탈을 갈수록 심하게 해대고 있으니 이것 또한 염려되는 부분입니다. 이대로 전쟁이 더 지속되어 봐야 러시아군이 승리할 가능성은 가면 갈수록 더 줄어드는데 이쯤에서 러시아군 지휘부가 그만 욕심을 거둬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부디 과거 2차 대전 당시 끝까지 저항하는 일본 제국군의 항복을 받아내기 위해 원자폭탄을 사용했던 것과 같은 사태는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네요. 오늘 군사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